여러분들 그냥 즐기세요! One, two, three, four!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다 같이 극락세계로 갑시다. 극락도 락이다. 다 같이 극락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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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기세요. 마지막 합장 한번 떼보겠습니다. 우리가 인스타 댓글로 어, 저의 영상들을 보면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교회 릴스와 백 대 일로 맞서는 전사라고. 근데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우리는 다 하나입니다. 그냥 여러분들 다 같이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불교는요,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기대되나요? 앞으로가 기대되나요? 앞으로가 기대된다면 다 같이 소리 질러!
유진! 새로운 유! 나같이 새롭게 나아가자! 우리 모두 새롭게 가자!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앞으로도 오늘, 내일, 모레 삼 일 동안 국제불교 박람회 하니까 여러분들, 아, 사 일 동안, 예, 예. 어, 월요일까지인가요? 예. 아, 일요일까지. 감사합니다. 일요일까지 국제불교 박람회 많이 홍보해주세요. 지금까지 디제이 유진 스님입니다. 감사합니다.
유진 스님, 유진 스님,
요, 요거 한 번만 인터뷰, 엠비씨, 아, 케이비에스에서 인터뷰 한 번만.
스님, 하나 질문 하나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네네.
음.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 지난번에 청년회 인터뷰할 때 봤다, 회장님. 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아유, 아닙니다. 예, 어디? 아, 지금. 예, 예, 예. 바로 안내. 저 그냥, 예. 예, 먼저 하시죠. 예, 예.
질문 하나만. Just 삼 초만. 삼 초, 삼 초, 삼 초, 삼 초. 후계자 언제 키우세요? 후계자. 감사합니다. 오케이, thank you. 오늘 너무 감사해요. 나무 아미타불. 그래, 적절히 잘 됐어요. 멋졌어요.
아, 그래, 감사합니다.
나 후계자 할 거야.
아, 네.
존킹.
존킹.
유튜브에서 존킹이나 존칸.
존칸.
오가 아니고 요로 존칸.
존칸.
오늘 내 영상 보시면 마음에 쏙 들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thank you.
Thank you.
Your name?
제이 삼십팔 선.
제이 삼십팔 선.
예, 삼십팔 선.
삼십팔 선, 삼팔 선?
예, 맞아요.
앞에 거는 뭐?
네?
지에이는 뭐?
아, 앞에가 디제이.
아, 디제이. You are 디제이?
아, 예.
오케이, 삼팔 선. Thank you.
예, thank you.
어, see you later. 삼팔 선. 나 십선.